교회를 하나님의 몸으로 말했어요. 교회의 성도를 지체라고 불렀어요. 그게 전제하는 게 뭡니까? 지체가 붙어 있어야 되잖아. 그래야 몸을 이루는 것인데 오늘날 우리는 지체를 떼가는 것을 너무 당연하게 여기고 있지 않았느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마다 장애인 것 같아요. 눈이 없는 교회, 손이 잘려나간 교회, 다리가 없는 교회, 각자 갈 길을 가세요. 존중할게요. 이 차원으로 생각할 수 없고, 어, 저건 내 손인데, 우리 손인데 손이 떨어져 나갔네. 다리가 떨어져 나갔어. 귀가 하나밖에 없어. 주님이 오늘날의 교회를 보실 때 그렇게 보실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건 용납함의 귀재가 아니고 믿음을 상실한 거예요. 지체라는 것을 믿지 않는 거예요. 잃어버리는 것에 대해서 너무 익숙해서 그 지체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생각하려고 하지 않고, 이건 교회에 대한 믿음도 상실한 거고 지체에 대한, 몸에 대한 믿음을 아예 포기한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사람의 마음을 돌이키라는 마음이 아니고 사람과 싸우라는 마음도 아니고 다투라는 말도 아니고, 그러나 근간의 그 믿음은 잃지 말아야지. 사람의 마음을 돌이키지 못하는 이유가 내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지도 모르는 거예요.